어머? 아이고.
나이스!
너무 잘했어요.
대박, 진짜.
아, 최고다. 그리고 칩샷은 할 수 있죠.
네네.
퍼트 하듯이. 아, 나이스. 잘했어요, 안전하게. 그치, 뒤에서 항상 방향 보고. 자, 오케이.
네, 감사합니다.
네.
아, 짧아.
어서 가서 해야 되겠어요.
네. 아이고, 네.
Alright. Pick up, pick up.
거리는 엄청나는구나.
엄청 나을 것 같은데요?
아, 아깝다.
요.
하죠?
와, 야, 거리가 아주 대단하세요.
거리는 짱이에요.
네, 힘은 제가 좀 합니다. <laughs>
오, 댕그러스? <laughs> 네, 두 분이 다 그렇게 돼서 앞에 오비 티샷 하는 데가 있으니까 이동해야겠습니다.
네. 네, 네.
네.
지금 티샷이 말씀대로 구질이 이제 슬라이스 구질, 우측 구질이었던 것 같아요.
네네.
그래서 본인 생각한 것보다 더 좌측을 본다 생각을 좀 해야 될 것 같고, 어찌됐든 지금 오르막 코스에 이쪽 낭떠러지 쪽으로 빠질 수 있는 상황이 생길 수 있으니까는 만약에 다음에 이런 코스가 또 나온다면 무조건 좌측을 보고 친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네. 네. 네네. 아, 좌측을 보고. 네. 네네.
그리고 편하게 치세요. 지금 샷이 너무 좋고 템포도 생각보다 빠르지 않으니까는 방향이 부족하다 그러면 팔로스루를 조금 강조한다 생각하고 거기에 조금 더 시간을 맞춰놓고 넘어가는 느낌으로 한번 다음부터 샷을 한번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네.
오케이. 오. 아, 아깝다. 벙커다. 잘하고 계신 거예요.
하프. 그쵸?
그럼요.
네.
최고야.
네.
<laughs> 너무 멋있어.
네.
자, 저 한 번만 봐주세요. 풀스윙 하지 말고 볼만 찍고서는 제자리에 멈춘다 생각 한번 해볼게요.
네. 네.
펀치샷 개념으로.
맞나요?
네네네.
네.
그렇지.
오, 샷!
아, 나이스.
아, 나이스!
샷!
Nice, nice, nice. 최고, 최고.
이렇게 말해.
완전 퍼펙트.
네!
골프는 전진만 있는 게 아니야.
아,
옆으로 빠질 수도 있고 후진도 할 수 있어. 그럼 어드레스 라인이 저쪽이 편하겠어? 여기가 편하겠어요?
저기.
이쪽? 아니면 저쪽?
아, 저쪽에.
각도가. 그치. 그럼 난 약간 사선으로 쳐서 한 번 더 칠 것 같아.
아, 네.
실수를 안 하고. 40m 정도 친다 생각하고. 그렇지. 그리고 꽉 잡고.
와, 대박.
감사합니다.
야, 최고다. 이게 너무 긴장하고 안 된다 생각하면 안 돼. 근데 여기서 바로 봤으면 어떻게 됐겠어? 턱이 또 걸릴 수 있겠지.
네, 걸려서 튕겨나갔을 거예요.
응.
오, 나이스! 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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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오, 나갔다.
어때요?
네, 네네.
괜찮죠? 좋습니다.
신기님 잘하신다. 자, 우리도 할 수 있다.
네, 할 수 있다.
지미스 화이팅!
화이팅!
<laughs> 아, 조금 더 갔어야 되나 봐요.
아이고, 좀 더 때려.
아깝다.
아.
오케이, 나 빼.
네.
4m, 3m 오르막. 발 차렷하고, 응. 그렇지. 그 정도 좋습니다. 나이스.
네. Good.
네. 오케이.
쨍그랑 소리가 안 나네.
응, 그게 긴장해서 그래.
뭐 괜찮아. 아, 좀 강했다.
아.
Nice try. 오케이.
아, 감사합니다.
네. <laughs> 잘하셨어요.
진짜 잘했어, 진짜.
너무 멋있었죠?
그렇지.
어,
Dream shot.
네, 아, 진짜.
Dream shot 이라고 하죠.
드림 샷.
<laughs>
아, 이런 맛에 골프 치는구나.
그럼요.
너무 재밌어요. 어떡하죠?
골프는 꼭 직진만이 우선은 아니에요. 좌우측, 뒤, 후방까지 다 봐가지고 내가 안전하게 탈출할 수 있는 곳을 봐야 돼. 벙커는 탈출의 개념이지 내가 그린에 가깝게 아니면 비대에 가깝게 논다는 생각을 안 하는 게 훨씬 더 공략하는 데 도움이 되실 거예요.
네. 아, 네네. 네.
네.
이것도 꿀팁이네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꿀팁이죠. 네.
우리가 100의 스윙을 하는 게 아니라 60의 스윙을 한다 생각하시는 게 좋아요.
네. 네.
그리고 허리가 우양우 자양자.
네.
아까 허리 운동 하셨죠?
네.
이거를 돌려야죠. 네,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오, good shot!
오, nice!
Good shot!
Good shot!
오, 나이스 shot!
오잘공이다.
헉, 이거 오잘공이에요, 이거? <laughs>
잘했다, 잘했다, 잘했다!
조금 풀리나 봐요, 이제.
네네네.
네.
그럼요.
아유.
잘했어요. 아이고, 아주 모범생이에요.
<laughs>
감사합니다.
올라간 건 아니지만.
올라가진 않았어요.
아니에요.
<laughs> 아, 좀 약간 뽕샷 난 것 같은데.
지금 볼이 많이 높게 뛰었잖아요.
네.
그렇죠?
네네, 네.
그런데 지금 지형을 보면 어떻게 돼요? 티 박스보다 페어웨이가 한참 낮죠.
맞아요. 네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지금 발사각대로 잘 간 거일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너무 높은 샷은 아니에요.
아.
내리막에서 치는 거였기 때문에. 그리고 확실히 조금씩 몸이 좀 풀리고 있죠.
네, 풀리고 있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골퍼들이 18홀 끝날 때쯤 되면 몸이 풀려서 9홀을 더 치고 싶어 하죠.
네. <laughs> 네.
나 처음 머리 올린 것보다 낫다.
그쵸?
그래?
<laughs>
낫네. 나 처음 머리 올릴 때 한 번도 정타 못 때린 것 같아.
아, 진짜로?
그래요? 그때 좀 자괴감이 들지 않으셨어요?
아, 진짜. 아니, 근데 오히려 그것 때문에 연습을 더 열심히 했던 것 같아요.
그렇죠. 처음에 그냥 이럴 수가. <laughs>
너무 충격받아가지고 연습을 더 열심히 했던 것 같아요.
그래요.
여기서 또 누가 쳤네?
네. 여기서도 그냥 60, 70% 샷 하라고 말씀하셨으니까요.
네. 네.
잘 맞추면 거리 나실 것 같아요. 좋아요. 네. Good shot.
아.
여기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기울었기 때문에 평상시처럼 하시는 것보단 어깨, 그렇죠.
조금 제가 이렇게 가야 되나요? 약간 헷갈리는 게 이렇게 할지.
예, 항상
네.
이 지면하고 같이 어깨를 맞추시면 되죠.
네. 아, 같이.
그러니까 이런 데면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면 이렇게 되고.
네. 요렇게? 네. 네. 아, 네. 네, 이해했습니다.
지면하고 수평되는 어깨.
네. 수평. 네.
자, 세컨 시점에서 지금 110m 남았는데 갈 때는 클럽 하나 두 개 이상은 가져가는 게 좋아요.
네. 아, 피칭하고 9번.
피칭하고 9번 그리고 52도까지 챙겨가는 게 좋아요.
네. 52도. 네. 세 개를 해서.
네, 준비해서 가보자고요.
네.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 여기선 그냥 바로 봐도 괜찮을 것 같아요.
바로요.
자, 근데 그렇게 놓으면은 내 스탠스에 걸릴 수 있지.
네?
자, 클럽을 두 개 가져와서 클럽을 놓을 때는 이게 잘못 가르치게 되면 내가 방향을 지시하는 게 되기 때문에 위험할 수 있...
네.
페널티죠, 페널티. <laughs> 투벌타입니다.
방향성을 도움받는 것을 허용을 안 해요. 그래서 그런 게 오인이 될 수 있으므로 그 타겟하고 상관없는 방향으로 클럽을 놓으면 좋은데, 여기서 놓고 이렇게 치다 보면 그냥 가다 보면 이걸 잃어버려요. 그래서 저 같으면 보이는 시야 한 45도 정도에 놓고 그 다음에 이제 들어가면 나중에 이걸 꼭 챙겨갈 가능성이 높으니까 이걸 언뜻 놓는 것도 본인 습관을 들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laughs>
괜찮아. 이게 물론
Nice try.
나쁘지 않았습니다. 잘하셨습니다.
네.
핀보다 한 3m 정도 오른쪽 보고 치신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오, 저 최고야, 최고! Oh yeah!
아, 대박!
<laughs> 너무 잘했어요.
대박, 진짜.
<laughs> 그 어려운 걸 뛰어가지고, 와우.
감사합니다.
나이스.
진짜 소름 돋았어.
<laughs> 와, 정말 좋다.
우리도 멋지게 벙커를 탈출해서.
네. 오늘 벙커샷 많이 치네요.
원래 한번 빠지면 계속 빠지는 게 벙커샷이에요. <laughs> 뒤에서 항상 또 어드레스 들어가기 전에 항상 뒤에서 방향 봐주고 체중은 약간 왼쪽으로 간다 생각해. 그치? 나이스! 오, 나이스 아웃!
Not bad! Not bad.
감사합니다.
그래서 이쪽 라인에 와서 요거 요렇게 가야 되겠다.
네.
뭐가 보이세요?
약간 이쪽이 좀 높은 것 같아요, 이렇게.
그렇죠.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그럼 살짝 오른쪽으로 태울까요, 이렇게?
오르막이고 오른쪽에 그렇죠.
아, 퍼팅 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
너무 재밌.
네.
우리가 먼저 넣어버려 약간. <laughs>
제가 넣어버릴게요.
좋았어.
쨍그랑 제가.
아, 좀 약해서 그렇지.
아, 짧아, 짧아, 짧아.
Not bad. 오케이.
이 정도쯤?
그쪽 보고 치면 돼요?
응, 요렇게 해서 요렇게 내려갈 수 있게 많이 안 봐도 돼. 딱 2m만 치면 되겠다. 그치? 자, 기다려요. 기다려, 기다려. 아, 조금 약했다. 그래서 잘했어요. 마크 한번 하고 여기는 한번 넣어볼게요. 항상 뒤에서 앉아서, 그치? 앉아서 놓고 잡고, 오케이, 잘했습니다.
똑바로 보면 되나?
아, 어쩌지? <laughs> 네, 일단 마크를 하시고요. 이제 픽업을 하시죠. 원래대로라면. 근데 이것 때문에 방해를 받잖아요. 그러면 상대한테 이 볼 마크를 좀 옮겨달라고 요청을 할 수가 있어요. 일단 물어봅니다. 왼쪽으로 옮겨주는 게 좋을지 오른쪽으로 옮겨 좋을지도 물어봐주면 좋고요. 요 거리만큼을 나중에 저 핀을 깃대를 옮길 거예요.
네네.
그때 다시 복원을 시켜야 되니까 이 클럽을 이렇게 놓을 수도 있고 뭐 이렇게 놓을 수도 있고 하면 오리지널 스팟으로 못 가잖아요. 그러니까 아, 이쪽으로 옮겨달라고 요청을 받으면 아, 저 목적물 바로 뒤에 이렇게 놓고 요걸 들어서 옮겨주는데요. 아까처럼 이렇게 놓지 말고 뒤집어서 놓으면 기억하기가 좋아요. 아, 내가 옮겼다는 뜻이니까. 그러고서 이렇게 해주면 됐나요? 하면 이제 치시면 돼요.
네.
꿀팁. 볼 이렇게 마크를 하고 픽업을 하는 건 사실 플레이어들이 해야 돼요. 근데 대한민국은 어떻게 하다 보니까 캐디분들이 해주고 있는데, 여러분 처음부터 자기 공은 언그린 시키면 빨리 가서 마크하고 짚고 그 다음을 준비해 주시면 진행도 좋고. 캐디분 무릎도 괜찮죠? 그럼 아까 복원을 시켜보세요. 응.
네, 한번 제가 해보겠습니다.
응. 오케이. 그걸 그대로 옮겨줘요.
볼마커를 옮겨야 하나요? 아, 옮겨서 여기서 옮겨서 요 앞으로 제가 공을 놓으면 네.
아까 오리지널 장소로. 그렇죠. 그 다음에 예, 옆으로 와서 이제 뒤에서 다시 넣는 거죠.
와!
드디어 땡그란 소리를.
보기, 보기,
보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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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기!
오!
오, 나이스!
정말 너무 잘했다. 너무 잘했어.
진짜 나이스!
둘이 잘하셨어요.